교통사고 내서 사람을 숨지게 해놓고 진상까지 부린 무려 이심에서도 징역 십오 년 구형된 디제이 예송에 대하여 알려드림. 본명 안예송, 이천 년생 스물세 살. 교통사고 내고 쓴 사과문엔 어릴 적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와 단둘이 살아왔다고 했으나 구라임. 팩트는 예송이 어렸을 때 이혼한 거라 함. 멀쩡히 살아있는 아버지를 사과문에서 돌아가신 걸로 속임. 예송은 걸그룹 인스타로 데뷔함. 그 인스타 말고 인스타아림. 하지만 얼마 안 되어 그룹 해체되고 디제이를 하기로 함. 디제이 이름을 뭘로 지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본명인 예송을 그대로 쓰기로 함. 중국에서 활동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한국으로 옮김. 몇 번의 일렉트로닉 뮤직 페스티벌에 참여함. 강남에서 벤츠를 몰고 가다가 배달기사를 치어 숨지게 했는데 사후 대처가 가관임. 심지어 음주운전임. 먼저 중앙선을 넘어 다른 차량을 들이박았고 그대로 십 분간 도망가다가 배달원까지 들이받음. 그리고 나서 백 미터를 더 가다가 멈춤. 차에서 내리고선 구호조치 따윈 안중에도 없고 가만히 있다가 자기 차 조수석에 있던 강아지를 꺼내더니 끌어안고 길가에 그냥 앉아만 있음. 사탄도 절레절레. 결국 아무런 구호조치도 못 받은 배달기사는 심정지로 숨을 거둠. 경찰이 오자 쌍욕하고 몸부림을 치며 저항함. 그래서 수갑까지 채워진 채 연행되었다고 함. 결국 영장실질심사 시작 사십 분 만에 구속영장 발부되고 구속됨. 음주운전에 이중 뺑소니에 인살까지 함. 첫 공판과 두 번째 공판까지 예송의 변호인은 배달부 운전 탓을 함. 그리고는 본인은 천재적인 재능이 있고 국위선양을 한 디제이인데 앞길이 창창하니 봐달라고 뻔뻔하게 얘기함. 반성문도 칠십오 개나 제출했다고 함. 그 반성문 판사가 보는 거지 피해자가 보는 것도 아니고 이딴 거 없애야 함. 아무튼 얘는 술 취해도 뻔뻔하고 술 안 취해도 뻔뻔한 리얼 개뻔뻔 그 자체임. 심지어 서울 종로경찰서 홍보대사였다고 함. 헐. 말도 안 되는 예송의 개소리에 검찰은 징역 십오 년을 구형했고 일 심에서 징역 십 년 선고받음. 예송은 항소했고 이 심에서 검찰은 또 십오 년 구형함. 과연 판사가 sweet하게 봐줄지 아니면 일 심처럼 십 년 이상을 때릴지 귀추가 주목됨. 우리나라 범죄자 처벌이 너무 sweet 솜방망이 냥냥 펀치 수준이라 안타까움. 님들 의견 댓글로 남겨주고 다른 영상도 보고 가셈.